이렇게 사주만 제공하고 저를 보잖아요.
예,
저는 틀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한 인물을 준비했는데 사주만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음,
네.
음, 음, 음.
1991년 6월 16일 남자입니다.
예. 남자 91년생이면 뭐 지금 보니까 32살이네요. 그러면 32살.
네.
이동 변동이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예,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어.
네. 예.
뭐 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참 움직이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자주 자꾸 움직이는 사람이다. 왜 이렇게 여기가 붕 <laughs>
복부요?
여기가 쿵 떨어지지? 조금 어지럽네.
안 좋은 거예요?
조금 어지럽네. 조금 긴장이 되나 봐.
아,
많이 긴장을 하고 살았는 것 같아. 예, 많이 긴장을 하고 살았는데, 예, 퉁 떨어진다.
아,
근데 이상하게, 예, 나는 왜 좋은 말은 잘 안 나와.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어요. 연예인?
예, 예,
예, 연예인? 연예인인데 왜 무대에 오르는 사람?
예.
무대에 오르는 사람 이렇게 마이크 잡고 이렇게 하는 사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굉장히 활달한 사람이다.
가수입니다. 네,
활달한 사람이고 성격 좋고 쾌활하고.
네.
성격 쾌활하고. 그러나 좀 심약한 부분도 있으시다 그래. 왜냐하면 그거 이렇게 좀 가리고 살잖아요. 가리고
그래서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죠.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툭 떨어져 좀 긴장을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
아,
예, 하게 되네요. 긴장을 좀 많이 하게 되고, 좀 건강을 누구신지 모르지만 건강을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혹시라도, 예, 보신다고 하면, 혹시라도, 그래도 후광은 좋다 그래요.
네.
후광은 좋다. 그러나 심장이 항상 이렇게 박동이 뛰는 게 좀 항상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예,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보자 그러면은 연예인이면은 그러면 가수예요?
가수입니다.
그러니까 마이크 잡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가수인 것 같아.
네,
가수인 것 같은데 말을 좀 잘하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 말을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네.
톡톡 튀어나서지는 않지만 적소, 적대적소 이렇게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상위급에 있는 사람 같기도 해요.
음,
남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야, 출세했다. 아, 출세했다. 아, 잘한다.
굉장히 출세했죠.
아, 출세했다.
네, 네.
잘한다. 아, 노력 끝에 노력 끝에 성공한 케이스라.
음,
빨리. 그러니까 32살이면 좀 빠르기도 하잖아. 그죠?
그죠.
빠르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처음보다는 지금이 좋다 그래.
음,
시작보다는.
시작보다는 지금이 좋다. 그리고 보면은 남자분이니까, 아, 운동을 많이 해요.
운동 좋아해요.
운동을 좋아해.
네.
그러니까 아파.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운동을 좋아해. 뭐, 아파. 힘들어.
그래요?
잘 넘어지기도 하나 봐.
어,
그런 것 같아요. 사주가 좋아요. 사주가 좋고요. 돈복 있다. 그러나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사랑.
네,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돈복은 있다. 관리는 잘 하셔야. 관리는 잘 하셔라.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눈물도 있다. 아, 눈물도 있다.
음,
이렇게 얘기도 나오고, 그래도 이 집이도 여기도 이제 좀 이렇게 공줄이 좀 있으신 분이야. 공줄이 좀 있으신 분이라서 항상 이렇게 우리가 보면 이제 신으로 보잖아요. 조상도 신으로 보는데 거기서 이렇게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고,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고, 그래서 외롭게 가긴 하지만 몰라.
네. 아,
이분이 부모가 한 분이 안 계신가?
네. 맞아요.
부모가 한 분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 지켜주시는 분이 그분이에요?
부모가 한 분이 안 계신데 이 당대에 내 부모라기보다는 그 윗대 할머니라고 보면 돼요.
네. 아,
그 윗대 할머니라고 보면 되고, 이분이 항상 이렇게 지켜줘라. 그리고 그분의 할머니 뒤에서 후광으로 이렇게 비춰주고 계셔.
아,
항상. 그래서 이분은 탑이에요.
네.
예, 그 공줄이 굉장히 세. 예, 그래서 착하다 그래.
아, 소름 돋았어.
착하고 진중해.
네.
예, 착하고 진중하다. 그래서 어디 가서나 어디 가든지 이렇게 사람은 그러잖아. 예, 조금만 잘못해도 이렇게 시비가 오를 수 있잖아요. 귀설에.
예, 예,
특히 이제 왜냐하면 공인이다 보면은 연예인이고 위급 상위급이잖아. 그러면 괜히 시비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냥 말 한마디 행동 하나. 근데 굉장히 좋다 그래. 요 후반기 어떻게 보면은 후반기에 뭐 무슨 상황이 이렇게 이런 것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것도 탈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상, 상, 아,
이런 것도 탈 수도 있는 사람이에요. 연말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또, 아니면 노래하는 사람이면은, 저기 뭐야, 새로운 신곡?
네,
노래?
네.
예, 이런 것도 나올 수도, 나와요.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아셨어요, 선생님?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부모가 한 부모,
그냥 일러주니까 나오는 대로 얘기하는 거야, 주절주절.
어,
<laughs> 주절주절 어떡하겠어, 무당인데. 지금 나보고 맞히라며.
네,
그러면 나는 모르겠어. 근데 어떨 때는 화상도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는데 지금 화상은 안 보여주고 이렇게 말만 나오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
네, 어,
화상이 보여주면 인물이 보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아, 근데 인물은 잘 안 보이네요.
그, 한부모라고 하셨는데, 그, 어느 쪽인지도 이런 것도 알 수 있어요?
예. 한부모라고 해서 어느 쪽이냐면은 어디 보자. 지금 내가 받기로는 아버지?
아, 없다고요?
아버지가 안 계신가?
네, 맞아요.
예.
아,
예. 아버지가 안 계신 것 같아.
맞아요.
예. 아버지가 좀 일찍 가셨나 봐.
네, 맞아요.
예. 예.
일찍 가셨어요.
일찍 가셨나 봐요. 누구예요?
가수 임영웅 씨요.
아, 임영웅 씨.
아, 그러시구나.
와, 소름 돋았어.
오, 정말 고생 많이 하고 노력 많이 하잖아. 어쩐지 막 넘어졌나 봐. 아파, 여기가 너무. 그러니까 운동 열심히, 근데 이를 물고 열심히 살았나 봐.
긴장을 엄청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여기서 푹 떨어지는 거야.
음,
엄청 이거 이러고 살았던 것 같아. 예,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건데, 예, 하고 싶은 건 이건데 하고.
음,
근데 눈물이 나오네. 슬프다. 예.
와, 너무 놀랐어요, 진짜.
아, 그러면 인물도 좀 보여주면 좋잖아, 할머니. 어떻게 그래. <laughs> 나를. 나는 그래도 좀 답답하긴 해. 왜냐면 얼굴도 딱 보여주면 정말 좋다. 근데 사주가 커. 사주가 굉장히 넓다.